마다나는 심심하다. 마비노기가 침체됨에 따라 길드원들도 하나 둘 떠나거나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다. 사실 하는 것 없이 석상만 하다 보니 이번 주 숙제가 꽤나 남아있다. 심심할 틈이 없지만 다나는 무기력하다. 그나마 어울릴 수 있는 사람에게 글렌 베르나를 어필해보지만 답은 돌아오지 않는다. 지금은 룰렛 이벤트 중인데 보상은 예전 프리시즌 의상 정도. 맛이 없다는 평가가 대부분이지만 평소에 이벤트를 참여하지 않던 다나는 나름의 기회라고 생각 중인 모양이다. 역시나 일가 구이장도 쉽게 주는 법이 없는 마비노기다. 알케믹은 재밌다. 스킬이 빗나가는 등 구조적 결함이 있지만 다나는 알케믹이 가장 구려져도 계속해서 활만 땡길 예정이다. 그렇게 찬탈자를 잡아내고 즐거운 보상의 시간.
없어요.
이마저도 쉽지 않은 마비노기. 이렇게 오늘 하루를 무의미하게 날릴 순 없어 길드원을 털어먹어볼 셈이다. 방법은 쉽다. 돌멩이를 가로등에 던져 아이템이 나오면 3만 골드를 지급하는 간단한 방식. 이 방법으로 500만 골드 정도 벌어갈 생각에 두근두근한 다나. 첫 판부터 당첨. 그래도 첫 끝발은 개 끝발이라 하지 않았던가. 게임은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계속해서 시도해보는 다나. 또 나왔다. 사실 길드원을 챙겨주려는 것이 아닐까. 구슬을 꽤나 비싸게 매입 중인 다나. 드디어 첫 발을 내디뎠다. 이대로 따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그마저도 용납하지 않는 마비노기. 이상하게도 다나의 돈으로만 게임이 진행되고 있다. 그 후로 몇 번의 랠리를 이어가 보지만 행운의 구슬은 다나의 것이다. 다나는 정녕 행복할 수 없는 것일까? 잃은 금액은 소액이지만 1억 정도의 패배감을 맛본 다나. 이대로 있을 순 없다. 다이노님의 말에 따르면 크롬 30을 100번 정도 돌면 심술난 고양이의 구슬을 한 개 정도는 득할 수 있다고 한다. 오늘 운이 지지리도 없던 다나는 지금 이 순간을 기회로 삼고 있다.
오늘도 행복할 수 없는 다나. 다나는 매일이 행복한 마비노기를 꿈꾼다.